반갑습니다. EBS 토목달의 김태우입니다. 자, 오늘은 2018년 12월 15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오후 2시 한 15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20분에 이제 입실을 하려고 그러는데, 자, 뭐 아시다시피 저는 토익 시험을 보러 오늘 서울시 마포구 신수중학교에 다시 나와 있습니다. 2018년 한 해를 거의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토요일 날 또 오후에 시험이 한번 있네요. <laughs> 네. 자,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은 하여튼 주말을 모두 다 반납하는 거기 때문에 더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실력 발휘 잘 하셔서 꼭 좋은 성적 거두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그러면 입실에서 시험 열심히 보고 잠시 후에 따끈따끈한 총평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파이팅! 자, 이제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시험을 보고 나왔고요. 날이 좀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전체 난이도 평가를 먼저 해드려야죠. 별 5개 기준으로 하면 그냥 무난한 중간 난이도 하면 별 이제 3.5개 정도 이제 이렇게 드렸는데, 저희가 총평한 지 벌써 1년이 되는 것 같은데, 이번 시험은 3.5개 이렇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성우는 전체적으로 특이한 점은 없었던 것 같고요. 자, 이제 파트별로 좀 살펴보면 가장 선명하게 좀 기억이 나는 파트 1부터 보면 1인이 등장하는 게 실제적으로 4개인데, 뭐 마지막 6번 문제는 이제 뭐 등장 인물은 한 명이지만 실제 선택지 구성이 뭐 사물과 사람 이게 섞인 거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고 1인이 등장해서 거기 초점이 맞춰져 있는 선택지 구성으로 나왔던 건 3문항, 그 다음에 2인 이상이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그다음에 사물만 나왔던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6번 문제가 한 사람이 등장했지만 싱크대에 이렇게 밑에 살펴보고 있는 거, 실제의 선택지 구성은 거의 사물 문제하고 비슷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 사물 섞여 있는 문제라고 보통 분류를 하기도 하죠. 정답이 됐던 표현들 보면 riding a bicycle, 자전거 타는 동작 아주 쉬운 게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2인 이상에 등장했던 2번 문제로 기억이 되는데 여러 사람이 이제 종이를 보고 있는 거, 그래서 looking at a piece of paper 이런 표현 나왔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인륜 수레, wheelbarrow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통나무를 이제 넣는 동작이었는데 putting some wood into a wheelbarrow 이런 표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탁이 이렇게 의자와 함께 놓여 있는 그런 사물만 나온 사진 4번이었는데 be arranged in a dining area. 식사하는 장소에 이렇게 이제 의자가 이렇게 놓여져 있다 이런 이제 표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전화기 버튼을 누르는 1인의 동작을 묘사하는 것이 pressing a button on a telephone 이런 표현 나왔었고요. 마지막에 그 싱크대를 이렇게 이제 아래를 보고 계신 남자분의 어떤 동작이 나왔던 사진이 사물을 묘사한 정답이 나왔는데 Some items have been left under a sink 이런 표현이었던 거로 기억됩니다. 이건 문장 전체가 뭐 기억이 좀 납니다. 전체 난이도는 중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Part 2로 넘어가서 자, 먼저 문제 구성은요. 의문사 의문문 12개 나왔고 그 다음에 be동사, have동사, 그다음 do동사, 뭐 그 밖에 조동사로 시작하는 것들, 권유, 청유 다 포함해서 5개. 그 다음에 부정 2개, 부가 2개, 선택 2개, 평서문도 2개. 이렇게 이제 25문항이 구성이 되고요. 전체 난이도는 중중 정도 주면 될 것 같아요. 회피성 대답이 한 4개 나왔습니다. 뭘 물어봤는데 뭐 확인해 보겠다, 일정을 확인해 보겠다. 혹은 뭘 물어봤는데 난 그 자리에 없었다. 아마 전형적으로 나오는 회피성 대답이죠. 자, 이런 것들은 뭐 토익 공부를 조금 하시면 다 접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회적으로 혹은 뭐 간접적으로 답변하는 것들이 한 네다섯 개 등장했었습니다. 근데 난도가 아주 높은 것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뭐 중중 정도 난이도로 저는 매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밖에 뭐 의문사 의문문들 yes나 no로 응답하는 오답들, 그 다음에 뭐 되묻는 정답 선택지 중에 그 다음에 뭐 actually라는 부사가 시작되면서 뭐 정답률 굉장히 높죠. 이런 것이 정답이 되는 선택지들, 그 다음에 동일어 반복이나 그 다음에 유사 발음의 오답지들, 오답 선택지들 이런 것들도 아주 전형적으로 나온 것들이 많이 등장했으니까요. Part 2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전형적인 문제들과 함께 조금 이제 우회적인 답변들을 잘 맞추는 것이 고득점으로 가는 길이다. 그래서 뭐 비법도 잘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청취 실력으로 푸는 문제들도 좀 함께 해결해가는 이런 이제 two track으로 공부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Part 3하고 4 같은 경우 이제 가장 기억이 덜 나는 <laughs> 파트입니다. 두 파트를 굳이 비교하자면 Part 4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Part 3는 뭐 그 의도 파악하기 문제도 그렇고 선택지 구성, 선택지 길이 이런 것들이 뭐 비주얼 이미지를 사용하는 문제도 그렇고요. 아주 복잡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무난한 중중중 아니는데 난이도였는데 Part 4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집중력이 좀 떨어져서 <laughs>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객관적으로 봐도 선택지 길이가 좀 긴 게 많았고 그다음에 의도 파악하기 문제가 조금 난도가 Part 3보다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그 시각 이미지를 이용하는 문제는 뭐 거의 비슷했던 것 같고요. 자, 아무튼 Part 3는 중중, 하지만 Part 4는 중상으로 이렇게 난이도를 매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2월 15일 토요일 오후에 치러진 시험 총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시험 보신 분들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날씨가 좀 추워지고 있으니까 따뜻하게 잘 귀가하셔서 또 남은 휴일 잘 편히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